절도 신고가 들어왔거든요.
절도? 네, 계세요. 계세요.
앉아. 야. <laughs> 사랑하는 여보, 그리고 우리 아들 태주 보거라. 태주와 당신에게 한시바삐 달려가기 위해 오늘도 구슬땀을 흘리고 있어. 살구꽃이 피면 우리 함께 야구장으로 소풍을 갑시다. <laughs>
고모. 한말숙 씨. 그래, 사진이 잘 나왔네.
어디 아프세요?
감기에 좀 걸렸어요. 네, 한 달째 낫질 않네.
그래, 훔쳐간 게 뭡니까?
그게 없어진 거는 없어요. 근데요, 저기에 걸려있던 옷들까지 모두 개어놨더라고요. 물건들까지 저렇게 다.
그럼 남자를 봤습니까?
약을 먹고 자고 있었는데 이상한 느낌에 눈을 떴어요.
다른 건 없었습니까?
계속 이상한 전화가 왔어요. 꼭 제가 퇴근할 시간에 맞춰서 전화가 울렸어요. 근데 또 제가 받으면 아무 말도 없이 끊어버리더라고요.
별 또라이 같은 새끼다. 근데 이 새끼 어디로 들어온 거야 이거?
담을 넘은 것 같습니다.
계장님, 그 4개월 전에 비슷한 신고가 하나 있었습니다.
이주영 씨라고요. 괴한 침입 흔적은 있었는데 돈 한 푼은 없었대요.
여기 이주영 씨가 산다고 하던데 맞습니까?
그 아가씨 몇 달 전에 나갔는데 계속 자기 방에 어떤 남자가 들어온다고 헛소리를 해가지고.
어디로 이사 간지 아세요?
보수동에 아가씨 엄마 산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.
퇴근 시간에 맞춰 항상 전화가 울렸어요. 여보세요? 엄마가 다녀갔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 계속 누군가 저를 훔쳐보는 것 같았어요. 그때 당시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병가를 내고 쉬고 있었거든요.
제가 깨어있는 걸 알면 죽일까 봐 눈을 감고 있었어요. 아직도 생생해요.
이거 뭐야? 당신 거 아니잖아.
너 뭐야?
명백한 스토킹 범죄입니다. 이주영 씨가 이사를 하고 사라지자 그 대상이 한말숙 씨로 바뀐 겁니다. 일단 이주영 씨, 한말숙 씨 주변 남자들부터 대조해보죠.
식은땀은 흘리는 게 아파 보이더라.
아, 저는 사진 찍고 있었죠. 사진사니까.
한말숙 씨요? 아, 좋은 직원이죠.
왜 다른 여자들은 다 두고 하필 한말숙을 선택했을까?
범인은 집착이 심합니다. 아무나 선택하지는 않았을 겁니다. 분명 두 사람 사이에 범인의 집착을 촉발시키는 뭔가가 있습니다.
범인이 주영 씨랑 말숙 씨한테 접근했을 때요. 두 사람 다 아픈 상태였어요.
두 사람 모두 의식이 희미할 때 범인과 마주했어요. 범인은 두 사람이 저항하기 힘든 때를 노린 겁니다.
말숙 씨도 약 먹고 바로 잠들었다고 했어요.
감기와 결핵에 항히스타민제가 쓰입니다. 졸음을 유발하긴 하지만 의식이 희미해질 정도는 아니에요.
이 새끼가 그 약에 무슨 장난을 친 건가?
요즘 감기엔 이렇게 가루약을 잘 안 쓰는데.
수면제를 숨기려고 약을 모두 갈아서 제조했을 거예요. 성분 검출 가능하죠?
여기서는 안 되고 국과수에 보내든가 해야지.
아이, 이게 뭔 국과수까지 보내 그거를. 씨. 막내야! 네. 와봐. 마셔 마셔. 꿀떡.
남씨가? 야, 이거 5분도 안 돼서 골아 떨어지는데요?
이 새끼 참 잠깐.
어이, 한반장.
주영 씨가 이용한 약국은 한 군데래요. 무전동에 있는 동성 약국이요.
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어떻게 오셨어요?
손을 다치셨네. 어쩌다가.
아, 약병이 깨졌거든요. 그래요. 피로회복제 하나 주세요. 아직 일러요. 확실한 물증 잡고 접근에는 늦지 않아요.
빙고.
박영근 36세고요. 그 인성 시내에서 약국한 지 7년 정도 됐습니다. 그 와이프랑은 1년 전에 사별했고.
박영근 씨가 꽤 오래전부터 방송국에 엽서를 보냈더라고요. 그 아픈 아내의 사연을 몇 년째 꾸준히 보냈다고 해요. 이게 가장 최근 엽서인데요. 좀 이상합니다.
아내가 하루 종일 기침에 시달렸습니다. 지금은 다행히
지금은 다행히 약을 먹고 제 옆에서 자고 있어요. 언제나 지금처럼 제 곁에서 숨쉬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내가 아직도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혈액 분석 결과 나왔습니다.
B형이네요.
현장에서 덮쳐야 확실한데 말이야.
제가 할 수 있을까요?
네, 그 평상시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우리만 믿으세요. 그 이쪽이 그 약국에서부터 쭉 미행을 할 거고 여기 방에도 한 명이 잠복할 겁니다.
한말숙 씨 약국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갑니다.
지금 전화 왔어요.
지금
안 돼, 태주야. 일어나 제발.
야, 서울로! 무슨 일이야? 약사놈 놓쳤어요.
괜찮아요?
윤승경은?
윤승경 어딨어요?
쫓아갔어요.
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잘했어요.
제가 뭘 잘못했죠? 아픈 사람을 돌봐줬을 뿐인데.
피해자분들은 당신의 아내가 아닙니다. 그리고 당신의 도움이 그 사람들을 더 아프고 힘들게 했어요. 그건 명백한 범죄 행위예요.
엄마 말 들리니? 선생님이 호흡기를 떼자고 하시는데 오늘 2시까지 결정을 해달라고 하시는구나.
반장님, 가연동에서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다고 신고가 들어왔어요.
집안에 누가 있습니까?
세 식구가 사는데요. 남편은 지방 출장 중이고 그 아내분이랑 국민학생 딸이 하나 있대요. 그 인질범은 3명인데 현재 신원 파악 중이고요.
원하는 게 뭔데?
집 앞에 봉고차 한 대랑요. 항구에 배를 대기시키래요. 부상자가 있는 건지 의사도 요구하고 있고요.
요구를 안 들어주면 2시에 한 명을 죽이겠다고 경고했답니다.
봉고차 대기시키고 지금 빨리 의사 데려와. 지금 당장!
인질부터 풀어주지 그래.
봉고차 먼저 대기시켜. 안 그러면 여기서 한 명도 못 나가.
봉고차 지금 오고 있다니까 그러네. 인질부터 먼저. 일단 항구로 가는 도로부터 다 막고 지원 요청해서 길마다 이 검문소 설치하라 그래.
우리가 안쪽 상황을 볼 수 없으니까 협박이 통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
반장님! 내려가서 이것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대전과 공주교도소로 이송 중이던 죄수 25명이 고속버스를 탈취해 무기수 12명이 집단 탈주했습니다.
이게 이 새끼들이 저 새끼들이?
예. 이들은 징역 10년 이상씩의 장기 미결수들로 강도, 강간, 살인, 가정 파괴를 일삼아온 흉악범들이라고 합니다. 현재 이들은 탈취한 권총과 실탄을 소지하고
저 총이 아까 그 총이네.
상황실부터 만들어요.
아, 예.
계장님.
확인되었습니다.
오고 있습니다.
형사님, 자수하면은 우리 아들 살 수는 있는 거죠?
자수하면 뭐가 달라지는데? 우리 흉악범으로 만들어놓고 거짓을 날조하면서 이제 와서 무슨 개소리야! 도로까지 다 통제해놓고 봉고차를 불렀어? 니들 눈에 우리가 병신으로 보여!
야! 이거 내 말 좀 들어봐봐! 야, 이거 전화가 왜 이래?
저 기자들이 인터뷰한다고 계속 거는 통에 전화가 안 됩니다.
녹화되고 있지?
탈출범과 1시간째 대치 상황만 이어오고 있는데.
야, 임마! 너 뭐 하는 거야, 임마? 너 어떡해? 어?
안으로 들어가는 외부 정보를 모두 차단해야 됩니다. 인질범들은 격리시켜야 돼요. 이렇게 저들한테 끌려다닐 순 없어요.
그 이 새끼들 안에서 뭐 하는데 이렇게 조용하지?
부상자까지 있으니 초조한 건 저쪽이에요.
야! 지금 니들 뭐 하는 수작이야?
지강원 씨, 인질들 상태는 어떻습니까?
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의사 데려와. 의사.
먼저 인질들부터 보여주세요. 안전을 확인할 때까지 그 어떤 요구도 들어드릴 수 없습니다.
이제 의사 데려와. 아, 그리고 올 때 빵, 우유, 그리고 신문, 비지스, 홀리데이, 테이프도 갖고 와. 협상 끝이야.
안에 상황 파악만 하고 바로 나오면 돼요. 밖에서 주시하고 있을 테니까 위급 상황이 오면 소리치거나 신호를 줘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놈 왜 데리고 왔어?
의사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. 그 전에 이분이 응급조치를 도울 겁니다.
뭐야 저거? 저 김 과장 아니야? 저 새끼가 왜 여기 저거?
병력 철수시키세요. 인질들 다 죽일 겁니까? 안에 윤나영 순경도 있어요. 지금 들어가면 다 위험해집니다.
흉악범 새끼들을 처리하는 경찰, 정의 사회를 구현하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똑똑히 보여줘야지.
물러서 총 내려. 총 내려 이 새끼들아!
그 순경을 쏘면 넌 그 즉시 사살이야.
야, 이 새끼야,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!
너 경찰이야? 아니 나 이 새끼들 진짜! 야, 나 이 여자 진짜 죽여! 물러서! 물러서!
빨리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습니다.
뭐 임마, 정신 차려.
다시 내가 마저 할게요.
야, 아파, 아파, 아파.
당신 저거 좀 어떻게 해봐.
저 과다출혈로 쇼크가 왔어요. CPR 해야 돼요. 할 수 있겠어요?
그게 뭔데요?
심폐소생술이요. 상처 부위 좀 지혈해줘요.
네.
괜찮아? 죽는 줄 알았잖아 이 새끼야.
잠깐 정신이 돌아온 겁니다. 쇼크가 또 올 거예요. 병원으로 옮겨서 수술 받아야 됩니다. 나머지 인질들은 풀어주세요. 우리 둘로 충분하잖아요.
싫어 형. 나 안 갈래. 형 죽어도 다 같이 죽는 거야.
니들 지금 영화 찍냐? 범죄자 새끼들이 무슨 의리를 찾고 있어. 죄를 지었으면 얌전히 깜빵에서 똥이나 푸면서 반성이나 하고 있지. 왜 기어나와서 사단을 만들어? 강도살인, 강간이 자랑이야?
누가 강도야? 누가 살인범이야? 저 새끼랑 나는 그냥 라면 한 박스 훔친 게 다야. 근데 몇 년 받았는지 알아? 5년. 보호 감옥까지 합쳐서 10년. 저 형님은 보호 감옥까지 얹혀서 17년이야. 500만 원 훔쳤는데 17년. 그 새끼는 70억 넘게 헤쳐먹어도 7년인데.
그렇게 억울하면 법을 지켰어야지.
망할 놈의 법이 우리 이렇게 만든 거야. 있는 놈들 풀어주고 없는 것들 쳐넣으면서.
너 같은 새끼들이 아무리 짓거려봐야 누구 하나 귀담아 들어줄 것 같아. 판사, 변호사, 대통령을 찾아가지. 왜 죄 없는 사람 붙잡아놓고 목에 칼이나 들이대고 있어.
여기까지 왔나 봐. 우리 자수할까? 뭔 개 같은 소리야. 그럼 어쩌자고. 이 개새끼들이 우리 말 듣게 해줘야지.
하지마!
하지 마!
하지마! 하면 뒤지는 걸 보고 싶으면 들어와봐!
개새끼야! 정신 차려.
뭘 정신 차려? 이게 뭐 하는 거야? 우리 이러려고 도망친 거 아니잖아.
니들 억울한 거 알아.
도움 필요하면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우리한테도 잘해줬잖아요. 저도 경찰들한테 말할게요.
아저씨들 나쁜 사람들 아니잖아요.
제발 총 내려놓으세요. 네?
그래. 나 더 이상 감옥에 갇혀 살기 싫어.
내려놔.
우리 그냥 다 같이 죽자.
특공대 물러서라고 이 새끼들아!
총 내려놔.
내 인생이 그렇지.
야, 이 새끼야. 억울하다며. 억울하다는 새끼가 왜 뒤질라 그래? 판사 앞이든 기자 앞이든 가서 억울하다고 왜 세낼 거 아니야?
다 끝났어.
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?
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 돈 좀 훔친 거 그게 그렇게 죽을 죄야? 있는 놈들은 다 빠져나가면서 왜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만 그러냐고. 왜? 돈 있는 놈들은 풀어주고 없는 것들만 잡아쳐넣는 검사 새끼들, 돈 받고 판결 내리는 판사 새끼들, 그리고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계속 소리쳐도 듣는 척도 안 하는 이 기자 새끼들을! 니네들만 똑바로 했어도 우리 이렇게까지 안 됐어 이 새끼들아!
돈 있는 놈들은 죄가 있어도 무죄, 없는 놈들은 죄가 없어도 유죄! 유전무죄! 무전유죄! 이 개같은 대한민국! 아!
차라리 날 쏴요.
뭐 임마, 너까지 왜 이래?
당신 살아있다고 생각하지? 당신은 이미 죽었어. 이 썩어빠진 세상과 함께 말이야.
반장님, 정신 좀 드세요? 기억 안 나세요? 계장님이 반장님 구해주셨잖아요.
오늘 누군가가 죽는다고 했어요. 그게 당연히 나라고 생각했는데.
뭐야 임마. 안 죽었네?
다행히 총알이 살짝 스쳤대요.
아이 새끼 좀 잘나랬더니 깨우고 지랄이.
계장님이 저를 구하셨다.
그래서 뭐 고맙다고 얘기하려고? 야, 하지마. 내가 닭살이 돋아, 닭살이. 그리고 임마 그런 말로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하지 말고 진짜로 고마우면 이 술 한 잔 사. 빠라삐리.
그럴게요.